<laughs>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왜 크리에이티브로 하세요? 빨리.
크리에이티브.
뭐야? 컨트롤러. 뭐야? 오디오. 비디오. 3번.
아, 이렇게 하면. 요거는 NG로 하고 그냥 떠넘기겠습니다. 시작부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커님과 함께 제가 직접 만든 그 탈출맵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 아직 덜 만들었어요.
제가
자, 이렇게 잠깐만 깨모네.
게임은 게임모 풀으세요. 0. 게임 모드 0. 끝.
자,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찍네요. 제가 그동안 많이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다 망쳤고 이렇게 했어요. 죄송합니다. 그때 동안 엄청 많이 망쳤어요. 자, 그렇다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Go go! 잠깐만요. 제 진짜 이름은 오니 아닌가요? 근데 왜 조커라고 말하세요?
님이 바꿨잖아요.
그렇죠.
거짓말.
죄송합니다.
제가 캐릭터를 바꿔가지고, 아니 캐릭터 바꾼 게 아니고 이제 곧 바꿀 거예요.
바꾸자니. 뭔가
블럭을 파괴하지 마세요. 제목 엄마의 생일 파티 creative mode no no 자작 나오는 캐트맨. 아니, 빠져나올 수가 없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네.
여기 레버 안 넣었죠, 레버.
<laughs>
그럼 그렇지.
레버
레버는 없던, 아니 그냥 버튼 끝내세요.
싫어요.
<laughs>
깨문에 하고 전 진짜 원래대로 합니다. 저 이렇게 과격한 남자예요.
그렇지. 과격한 남자?
<laughs> 네.
<laughs>
여기 왜 설치해?
네가 바보 같아서. 뻥입니다.
자, 그럼 바로 로보.
<laughs> 나무 다시 설치해주세요. 과격한.
아, 근데 제작자분들 다 알아채셨잖아. 아, 진짜.
뭐 또?
아니! 아니! 됐습니다. 그럼 이번엔 없던 걸로.
없던 걸로. 아,
안녕하세요. 블럭을 파괴하지 마세요. 제목 엄마의 생신 파티 크리에이터 모드 언어 자작나무는 캐도 됨. 여기 바로 앞에 자작나무가 있죠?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은 알겠지만
점프하면서 따서.
뭐야? 레버가 갑자기 사라졌어. 아, 여기 있구나.
레버가 63개나 있네.
아,
레버가 엄청 많아요.
<laughs> 그러게.
<laughs> 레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그건 없던, 예, 빨리 자작나무 설치하세요.
이건 아니에요. 안 이게 막 설치.
<laughs>
어우, 짜증나! 여러분들이 어떨 것 같지 설명해 주신다면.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없던 일로 하고요. 엄마 시장 갔다 오마. 냉. 거기 밥 있으니까 챙겨 먹어. 냉. 세시오. 오늘 며칠이지? 23일에 별표가 그려져 있네. 뭘까나? 아빠한테 물어봐서 전화해야겠다. 아니, 아빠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겠다. 아빠, 달력에 있는 별표 뭐예요? 아빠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요? 그럼 내가 찾아보는 수밖에. <laughs> 엄마 방에 들어가 볼까? 아무것도 없는데. 내 방에 들어가 엄마가 몰래 숨겨둔 것이 있을 거야. 본래 아닌 몰래임. 차례 내 방, 엄마 방, 아빠 방. 자, 이렇게 문단속 잘하고요.
아니, 근데 왜
네.
이렇게 방에 점프맵이 있어요? 있을 수 있...
부잣집이니까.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고 벽 타고 다니지 마세요. 이렇게 타고 다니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상자에 있는 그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꺼내가지 말고 점프맵 다 완성한 다음에 가져가세요.
아,
근데 왜 부잣집인데 왜 다이아몬드를 가질 필요가 있나요?
네.
정말 아재 개그인 거.
뭐가 아직 그거야?
키그, 개그쌍.
됐다. 아, 두 칸 점프가 너무 어렵진 않은데 이렇게 여기 있을 때만 어려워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가져가지 않고.
필요 없어.
뭐 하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지금 제 미완성한 내 가방 속옷이요!
아,
아니, 다이아몬드 가져가지 마세요.
안 가져갔어요.
어차피 근데 왜 점프를 <laughs> 계속하세요?
안 가져. 저는 벽 타고 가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암 걸릴까봐. 아, 응, 안 보면 돼요.
암?
여기 스폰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할 수는 있으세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네네네.
나도 할 수 있어요.
스폰 포인트.
왜 죽을 일이 있나요?
네. 킬 치면 되잖아요.
<laughs>
내가 되게 강하다가. 여긴 대가리가 있고요.
대가리가 아니에요. 머리예요. 엄마한테 머리를 부린다.
엄마?
야, 너 있잖아. 야, 너 누군, 뭐지, 닉네임? 닉네임 뭐였죠?
무사.
아, 무사지반장님이 일요일날, 토요일날 우리 집에서 잔대요.
지바냥.
<laughs>
엄마 방에는 아무것도 없네. 네. 그리고 제가 그때 감기가 걸려가지고, 그 전에, 그 후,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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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어제,
나는 유튜브나 봐야겠다.
그럼 절로 가세요. 아니, 유튜브 보지 말고, 일로 와요. 이게 뭐지?
<laughs>
그건 바로 파쿠르였다.
뜨드드드드드 뜨드드드드드.
뜨드, 뜨드.
점프에 겁나 잘하시는 것. 넘어가지 마라.
이건 빼놓고.
팍팍팍.
아, 여기.
나이스.
응, 제가 다시 녹화 다시 시작됐고요.
나이스.
재설정했어요. 괜찮아요, 이제. 아니, 나 왜 이렇게 점프맵을 못했지? 아, 지금 조커님은 어디 밖에 나갔어요. 뭐 사온다고. 아, 진짜. 짜증나. 벽 부딪히네 벌써. 아, 벽 부딪혀. 아, 옆에 자꾸 부딪혀. 아, 뭐지? 아까 뭐였지? 아, 진짜.
됐다. 여기 극한 점프거든요? 네, 극한 점프는 아니고 세칸 점프거든요? 아, 근데 아, 막혀있어. 아, 부딪혔어. 나왔다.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막판으로 왔습니다. 아무튼 그냥 했다고 치고요. 그러면 아빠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자작나무는 부셔도 된다고 했으니까, 아빠 방에는 아무것도 없네. 그렇군. 한번 부셔볼까? 근데 여기 왠지 하고 싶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여기 안에 케이크가 들어있어요. 케이크 64개. 여기는 내 방, 나 방인 줄. 그 다음에 엄마 방 다 둘러봤으니까 창고 한번. 이게 뭐지? 올라갈 수 없어. 엄마. 엄마 살려주세요. 여기에는 레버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나오면 되는데 게임 모드 쓸게요. 이거 다 망칠까봐 그래요. 뭐지? 일단 주방으로 와서 게임 모드 0을 친 다음 가스레인지 팍 제작할 데가 없고요. 여기는 하는 거 아무것도 없네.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볼까? 아니, 비트 수류가 자, 문단속. 자, 아유, 아, 여기 안 읽었구나. 아유, 드디어 빠져나왔네. 그럼 주방에 가볼까? 계단 비상구. 역시 우리 친구들이 아니고 님들이 궁금해하실, 배터리가 없네요. <laughs> 여기 엘리베이터군. 내려가라. 아, 여러분, 이거 엘리베이터 만드는 법은 제가 따로 영상에 찍어 놓을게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로. 좀 느리지만 엘리베이터가 원래 느리잖아요. 자, 여기까지밖에 못 만들었어요, 여러분. 몇 분이냐? 몇 분인지도 모르겠네. 자, 여러분, 아무튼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꾹꾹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다음에는 여기까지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청 힘들게 제작한 거예요. 이렇게 조그마지만. 자, 그렇다면 다음에 엘리베이터 만들기까지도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 안녕. 원래 걸려. 안녕.